아, 근데 진짜 많다.
눈호강 시켜줘.
신재은님 월드컵? <clears throat> 편식 월드컵이 뭐, 뭐 있는 거길래 편식 월드컵이야? 생토마토 근데 진짜 안 먹는 애들은 왜 안 먹는 거야? 이거 햄버거에서 뺏어 먹는 애들 되게 많더라. 햄버거에서 피클 빼먹는 사람도 있고 양상추 빼먹는 사람도 있고 토마토 빼먹는 사람도 있어. 근데 양상추는 진짜 왜 빼먹지? 양상추 빼면 그 퍽퍽해가지고 어떻게 먹냐? 무슨 맛이
토마토 맛 나서 싫음으.
그런가? 진짜 양상추 빼달라고 하는 사람 좀 있어 생각보다. 닭발. 근데 보통 닭발을 안 먹는 사람 중에 생김새가 극혐이라 아예 입에를 안 대는 사람이 좀 대부분이야. 그러니까 맛이 없어서 안 먹는다기보다 생김새 때문에 일단 그 약간 혐오스러운 거가 약간 고정 인식으로 박혀가지고 안 먹는 사람이 좀 많아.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양념 맛이라 맛이 없을 수는 없거든? 먹어보면은. 내가 그 선입견 때문에 안 먹는 사람이 좀 많아. 근데 토마토랑 닭발 중에 고르라 그러면 닭발이 좀 더 편식을 많이 하긴 하지. 난 둘 다 먹긴. 아! 아, 순간 숨 막혔어. 순간 숨 진짜 탁 막혔네. 콩자반 존나 싫어. 근데 굴은 더 싫어. 둘 다 싫어. 일단은 전 이 비린 거를 못 먹어. 비리비리한 거를 못 먹어요. 그 막 어른들이 막 어렸을 때 막 나 굴 먹으면서 뭐, 뭐 바다에 뭐 뭐다 하면서 막 먹으라고 하고 그 비린 맛에 무슨 바다 향이라고 하면서 막 먹어보라고 했는데 먹으면 바로 왜.
굴립토나이.
그리고 좀 뭐라 그러지? 보쌈집이나 이런 데 좀 약간 유명한 집, 좀 유명한 집이나 노포 같은 데 가면은 보쌈 김치에 굴이 섞여 있는 보쌈 김치가 있어. 어우, 굴김치. 김치 양념에 굴을 넣는 약간 보쌈집이 좀 있는데, 여튼 전 굴을 못 먹어서 콩자반보다는 굴. 혐. 마늘장아찌 민트초코. 이건 민트초코가 더 싫은데 마늘장아찌 이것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 이건 민초. 민초 싫어. 야 씨발. <laughs> 보기만 해도 그냥. 전 냉국을 못 먹는 게 전 오이 알러지 때문에 오, 제가 오이를 못 먹어요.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못 먹는데 오이 냉국을. 근데 조기튀김이 좀 더 혐이야. 선지랑 애호박볶음. 솔직히 애호박볶음 젓가락이 잘 안 가는 반찬이기는 해. 내 기준에서. 살짝 콩자반보다 살짝 상위. 콩자반보다 살짝 나은 수준. 선지. 일단 선지 해장국은 먹는데 선지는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저는 선지 해장국 뭐 유명한 집 있으면 가서 시켜서 먹으면은 선지는 누나나 뭐 친구나 아빠나 선지는 그냥 줘요. 국물만 먹어요. 국물은 맛있거든.
아니 씨발. 아 이거 좀 선 넘었지. 아니 오이가 왜 이렇게 많아. 둘 다 못 먹어. 난 알러지 있어가지고. 근데 누가 봐도 이건 오이 당근이지. 왜 먹어 이럴 거면은 김밥을. 아니 저럴 거면 김밥을 왜 먹냐고. 이거 혐자리인데? 와, 가지를 싫어하게 된 사람 중에 대표적인 거일 거야 아마. 이게 가지나물, 가지무침. 이것 때문에 가지를 안 먹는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야. 그리고 심지어 식감도 개별로야. 근데 생긴 것도 별로야. 가지 먹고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은근, 그리고 또 가지를 싫어하던 사람 중에서도 가지 튀김은 좀 먹어보고 괜찮게 좀 인식이 바뀌는 사람도 있거든. 막 중식집 가면은 가지 튀김 이런 거 팔잖아. 근데 보통 이 가지나물, 가지 무침 때문에 가지에 대한 약간 그 생각이 부정적인 사람이 대부분이야. 저도 그래요. 그리고 일단 가지 존나 싫어요. 가지지 역시. 코다리, 고사리. 고사리 나면 이거 솔직히 이건 제사 지낼 때나 이게 좀 보이지 않냐? 명절날에? 아니면은 진짜 뭐 어 맞아, 그 비빔밥집에서 뭐 이렇게 가끔 이렇게 넣어주거나. 근데 비빔밥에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물이 반찬으로 나오는 건 좀 별로지. 청국장이랑 돼지 껍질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청국장 나쁘진 않아. 냄새가 좀 약간 별로기는 한데, 냄새는 별로인데 입에 들어가면 좀 약간 나쁘지 않아. 전 돼지 껍질 그리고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돼지 껍질이 딱 씹으면 약간 고소한 그거잖아. 돼지 껍데기 살짝 고소하잖아, 쫄깃하고. 근데 그 고소함을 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. 야, 박빙이다. 씨발. 급식 카레 대 다시마튀각. 와, 진짜 좆됐다 이거. 난 근데 차, 차라리 급식 카레가 나은 것 같아. 콩밥 대 골뱅이. 근데 이거는 둘 다 혐인데 나는 골뱅이 무치거나 소면에 들어간 거 아니면 안 먹어. 그냥 골뱅이를 먹기도 해. 근데? 여기서 뭐 찍어서 먹어 뭐? 왜 이렇게 나왔냐 사진이. 근데? 그냥 골뱅이 무침, 골뱅이 소면이 아니라 그냥 골뱅이가 나왔는데? 아 이거 근데 너무 극혐인데 사진? 나 골뱅이가 더 싫어. 야, 우, 나 우엉조림이 더 싫어. 이거 묵 맛있는데? 도토리묵 싫어하는 사람 있어? 도토리묵 싫어하는 사람 별로 난 못 봤어. 근데 항상 도토리묵 먹을 때 젓가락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보려다가 떨어뜨린 경우 좀 많아. 반으로 갈라져가지고 떨어지거나 미끄덩 해가지고 떨어지거나. 어. <laughs> 뭔가 근데 처음부터 숟가락으로 시도를 하게 되진 않는 것 같아. 이상하게 도토리묵이. 나만 그런가? 항상 젓가락으로 시도를 해보다가 되면은 젓가락으로 먹는 거고 아니면은 그 다음에 숟가락 되는 거고. 근데 우엉이 더 싫어. 와, 오늘 밥 굶는 날이다. 딱 아침밥이 차려졌는데 콩밥에 도라지 무침, 콩자반, 가지, 가지나물, 새송이버섯 조림, 조기튀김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
아침에 황태채인 줄 알고 씹으면 키키키키으.
<laughs> 맞아, 이거. 이거 도라지 무침 딴 건 오징어인 줄 알고 씹었다가 도라지인 걸로 판별되면은 입속에서 갑자기 그냥 어, 입맛 뚝 떨어지지. 새송이, 난 근데 내 새송이 버섯이 더 싫어. 버섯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아! 난, 나는 브로콜리가 더 싫어. 딱 잘라서 말할 수 있어. 이거 브로콜리 이거, 이거 왜 먹는 거야? 무슨 맛이야 이거? 그리고 제발 피자에 브로콜리 좀 넣지 마. 개극혐이야 진짜. 피자에 제발 이것 좀 올리지 마. 말도 안 돼 진짜. 브로콜리. 어, 약간 번데기 같은 경우는 몰랐을 때는 먹다가 대가리가 굵어지면서 진실을 깨닫고 못 먹는 경우가 많아. 이거는 <laughs> 진실을 깨닫고 못 먹게 되는 이유고, 이거는 홍어 같은 경우는 보통 좀 삭혀서 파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. 삭힌 건 일단 절대 못 먹겠고 그냥 둘 다 못 먹어 나는. 일단 덜 삭힌 것도 먹어봤는데 그냥 일단 그 식감이라던가 그게 내 취향이 아니야. 그리고 삭히면 삭힐수록 너무 심각하고, 홍어집 앞에서 숨도 잘 안 쉬어. 홍어, <laughs> 홍어집 앞에 가면은 그 냄새가 야무지거든? 홍어 전문점 앞에 지나가게 되면은 숨 참아 나는 일단. 그리고 명절날 외가 어르신들이 이 삭힌 홍어를 좋아하시거든? 아 제발 제발 다 같이 있는 데서 그거 좀 술안주로 안 꺼냈으면 좋겠어. <laughs> 냄새 존나 심해 진짜. 제발 부탁드립니다. 홍어. <laughs> 털 달린 수육, 신김치. 야, 신김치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? 신김치 라면 같은 거랑 먹으면 먹을만 하지 않나? 털 달린 수육이 이게 요새 보면은 삼겹살 집에서 삼겹살 팔잖아. 근데 삼겹살 집에서 삼겹살 말고 그 돼지 껍질이 붙어있는 오겹살이라고 해가지고 파는 가게도 좀 많거든? 근데 그 오겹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털이 박혀있는 껍질이 생각보다 좀 있어. 그거를 어, 안 박혀있는 것도 있는데 아예 안 박혀있는 아마 껍질은 거의 없지 않나? 조금씩은 있지 않나? 특히 맞아, 흑돼지 이런 거 먹으면은. 근데 그 털 때문에 오겹살을 <laughs> 싫어하는 사람도 좀 있어. 엘엔님 같은 경우도 아마 그래서 오겹살 안 먹을 텐데. 우리 누나랑 비슷해 약간 둘이. 근데 둘 중에 고르라면 털 달린 수육이긴 한데 수육에 털 달린 건 좀 약간 극혐이긴 하다. 구운 거보다. 어, 아, 제가 보기에 약간 좀 빨리빨리 해볼게요. 굴, 민초, 골뱅이, 가지, 새송이, 홍어, 털수육, 오이당근, 민초, 가지, 굴, 오이당근, 굴. 가지가 좀 더 싫은 것 같아. 와, 굴 대 가지나물. 씨발. 어, 아, 그냥, 그냥 이거는 밥상 없는 날입니다. 어, 안 먹습니다. 굶어야지 뭐. 못 먹어, 못 먹어.
여자 모델 이상형 월드컵 후방주의? 저런 거는 방송 안 하고 있을 때 그냥 심심할 때 한번 쓱 한번. 근데 말만 이렇지 방송 끄고서 월드컵을 왜 해요 저거를. 씨. 밥 먹고 자기도 바빠 죽겠는데.